오늘 영상 끝까지 본 사람은 오백만 원까지는 벌 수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첫 주차 첫 번째 강의입니다.
솔직히 에스엔에스에 돈 자랑하는 그런 젊은 부자들 전부 사기꾼인 줄 알았어요. 왜냐면 말이 안 되잖아요. 어떻게 그런 어린 나이에 돈도 많이 벌고 저렇게 행복하게 멋지게 살지? 제 주변에 없으니까 저도 안 믿은 거죠. 근데 그 안에서 분명히 과장도 있겠죠. 그런데 그냥 제가 외면하고 싶었던 건지도 몰라요. 제가 이제 곧 이천만 원 달성하는데 이게 사실 저도 안 믿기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바로 믿겠어요? 방금 사진 보여드린 것처럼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기분이 좀 이상하기도 하고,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진짜로 버는 사람이 현실에 존재한다는 걸. 이게 금수저가 아닌데 어떻게 자수성가로 어린 나이에 벌었다는 그 사실이 이해가 안 돼서 그럴 수 있지만, 사실 주변에 없다고 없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그런 사람은 돈 벌면서 자연스럽게 우리랑 멀어지는 것 같아요. 사람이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이게 되잖아요. 그게 자연스럽게. 그러다 보니까 우리 주변에 없는 거예요. 저도 사실은 이렇게 되기까지 조금씩 이상한 증상들이 나타나더라고요. 처음에는 친구들이 뭐 오랜만에 만나서 옛날 얘기하고 뭐 술 먹고 당구 치고 하는 게, 그러니까 한 번 두 번 하다 보니까 거의 맨날 똑같은 얘기하고 반복되는 이게 살짝 좀 저는 이해가 안 돼서 이렇게 노는 게 재밌냐고 물어보니까 그러니까 저만 이상한 사람이 돼버리더라고요. 재밌대요. 어릴 때 얘기하고, 제가 이제 친구들이 네 살 때부터 친구거든요. 동네에서, 한 동네에서 살은 친구들이 네 살 때부터 친구인데 어느 순간부터 제가 계속 뭐 걔들 눈에는 제가 이상했겠죠. 근데 제 눈에는 걔들이 이상한 거예요. 저는 좀 앞으로 어떻게 더 잘 살지 미래가 좀 걱정돼서 그러고 있는데, 아니 자꾸 옛날 얘기하고 막 그러는 게 말이 안 통하더라고요. 제 입장에서는. 그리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친한 동료들이 있잖아요. 형이든 동생이든 그렇게 모여가지고 뭐 피씨방도 가고 뭐 노래방도 가고 맛있는 거 먹으면서 또 술 좋아하는 사람들은 또 술 먹으면서 얘기하고 하는데, 저는 그게 어느 순간부터 집중이 안 되더라고요. 아니 저는 자기 개발에 대해서 좀 강박이 있어가지고 항상 마음이 불편해요. 내가 더 성장해야 되고 이렇게 정체되어 있으면은 도태되는 거고, 그런 성장에 대한 강박이 있는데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뭐 드라마 보고 예능 보고 게임하고 뭐 누워서 빈둥거리고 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저는 숙소 생활하면서도 그 저 초반 영상 보면은 모텔에서도 마치고 영상 찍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데 저는, 그리고 저 제가 지금 룸메가 생겨가지고 모텔에서 영상을 못 찍고 이렇게 집에 와서 찍는데, 어쨌든 어 그런 마음이 불편한데 어떻게 저렇게 편안하게 쉴 수가 있지? 근데 이제 물어보면 하나도 안 편하대요. 마음이 불편하고 힘들대요. 똑같이 저랑 똑같이 일하기 싫고. 그런데 그걸 하기 싫으면 이제 벗어나려고 노력을 해야 되는데, 제 기준에는 아 아, 노가다 하기 싫으면 노가다 안 하기 위해서 다른 쪽으로 내가 이제 저는 쇼핑몰을 했지만 쇼핑몰을 키워서 노가다 탈출해야지 뭐 이렇게 되면 그 사람들은 아, 노가다 힘드니까 쉬어야지. 그러니까 몸이 힘드니까 쉬어야지. 근데 저는 그 상황이 힘든 거예요. 그 상황이 이렇게 내가 하기 싫은 일 억지로 하면서 살아가는 이 상황이 싫으니 벗어나려고 한 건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 보면 안 힘든 것 같아요. 노가다가 저는 진심으로 이제 힘들어서 그렇게 한 건데 어쨌든 어 그래서 이제 옛날에 보면은 대학교 때도 저는 그래서 자퇴를 했거든요. 선배들 보면서 아니 저렇게 뭐 제대로 공부도 안 하고 놀고 막 똑같네 나랑, 그냥 저렇게 살 거면은 뭐 비싼 돈 내면서 대학교 다니고 할 게 아니라 나가서 혼자 사업하든지 내가 혼자 공부하는 게 더 빠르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자퇴해버리고 이제 또 군대에서도 똑같아요. 선임들이 개인정비 시간에 티비를 보고 그냥 뭐 운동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소수고 다 누워서 티비 보고 막 하더라고요. 저 때는 핸드폰이 없었으니까. 근데 저의 입장에서는 아니 군대 이 년 억지로 끌려와가지고 내가 이게 뭐 전쟁 나는 거 대비한다고 쳐도 사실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군대 놀이에요. 군대 놀이. 제대로 그 그런 훈련이 아니에요. 막 군장 매면은 안에 스티로폼으로 꽉꽉 채워가지고 막 그냥 가볍게 그렇게 가고 가라로 하고 다 엉망진창이에요. 그게 제대로 된 훈련이 아닌데 그런 군대 놀이 하는 것도 내가 이 년이 아까운데 티비 보고 저렇게 누워 있는다고? 와, 나는 절대 못 참는다. 내가 이 이 년을 오로지 운동, 독서 요 두 가지만 내가 판다. 그래가지고 선임들이 저 이등병 때 이등병이 무슨 운동이냐 무슨 책이냐 뭐 하면서 계속 갈궜어요. 막 때리기도 하고 어디 가둬놓기도 하고 욕하고 막 장난 아니었죠. 근데 저는 아니 내가 뭐 진짜로 뭐 잘못해서 혼나고 막 이러는 거면 이해를 하겠다. 근데 운동하고 독서하고 이 개인 정비 시간에 책 읽는 걸로 뭐라 한다? 저는 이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건 말 안 듣거든요. 그러니까 뭐 개겼죠. 계속 계속 나 운동하고 책 읽고 뭐라 뭐 때리든지 말든지 뭐 어쩌라고 그냥 그렇게 하니까 선임들이 다 제가 좀 이제 이상한 놈이니까 결국에 포기하더라고요. 결국에 결국에 포기하고 뭐 하고 싶은 거 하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운동이랑 독서 두 가지만 제대로 팠고, 그리고 제가 좀 작은 군대가 아니라 그 사관학교의 조교였어가지고 사관학교고 대학교잖아요. 그래서 책이 좀 많았어요. 그리고 운동도 골프 빼고는 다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운동도 여러 가지 할 수 있었고 책도 많이 읽을 수 있었고, 그리고 조교로서 이제 나름대로 좀 잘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뭐 제대로 트집 잡혀서 혼난 거는 별로 없고 그냥 자기 개발하고 하는 게 그냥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운동이랑 독서 두 가지만 팠고, 그 다음에 군대 가기 전후로 해가지고 호주랑 미국 이렇게 한 이 년 정도 살아봤는데, 미국 생활이 저한테는 로망이자 어떤 환상이었어요. 나도 저런 데서 살아보고 싶다 이런 환상이 있었는데 한번 살아보니까 그런 환상이 다 깨지더라고요. 아, 내가 생각한 것만큼 아름다운 그런 도시가 아니라 뭐 힘든 사람들도 있고, 그 심지어 저는 이제 비자 받기가 좀 어려웠어가지고 아, 살기가 힘들겠다. 내가 뭐 능력이 있어서 오는 게 아니라 그냥 살고 싶어서 사는 거는 아, 그냥 한국에 사는 게 낫겠다 뭐 이렇게 판단도 했고, 그래서 아, 이제 제대로 나 공부해야지, 사업하기 전에 제대로 공부해야지 해가지고 그냥 마음 편하게 책을 좀 읽고 싶어서 절에 들어가가지고 일 년 동안 그 스님들이랑 같이 수도 생활하면서 책만 팠어요. 뭐 그러면서 배운 것도 많고 한데 어쨌든 일 년 동안 수도 생활하고 이제 하산을 한 거죠. 아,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갔던 게 대기업 무역회사에 들어갔어요. 뭘로 들어갔냐면 통역으로. 제가 영어를 그래도 좀 배워가지고 통역으로 들어가서 이 년 동안 일을 하면서 일본계 무역회사였는데 일본에서 이제 베어링이나 이런 뭐 부품들을 컨테이너로 그냥 싸게 떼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한 칠십 년대, 육십 년대 제품 막 그런, 그런 건데 깨끗하게 닦아가지고 우리나라의 일제 거라고 비싸게 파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나라 지금 만든 베어링보다 저 몇십 년 전에 일본에서 만든 게 더 좋다고 이해가 안 됐는데 더 좋대요. 일제라서 더 비싸고. 그래가지고 아니 저게 사업이면 나도 사업 하겠는데 뭐 그냥 쉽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년 동안 그거를 보니까 빨리 사업을 하고 싶어가지고 좀 쉽게 생각해서 자금을 마련하려고 노가다를 뛰었어요. 노가다가 돈 제일 많이 주니까. 노가다 뛰다가 이제 코로나 터지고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친구들이랑 택배 상하차를 갔어요. 왜냐면 택배 일이 많았거든요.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이제 코로나 터지고 다 일이 없는데 아, 왜 이렇게 일이 많지? 막 명절이고 그런데도 못 쉬게 하는 거예요. 계속 나오라고 하고 마치고 집에도 못 가요. 오티가 매일 있어요. 그리고 오티도 계속 해야 되고 막 원래는 돈 벌려고 온 건데 이제 돈 벌기 싫은 거예요. 쉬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제 택배 아침 조회 시간에 조장이 뭐라고 조회를 하냐면 한진 택배였는데 한진 택배 일 많으니까 한진 택배 주식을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일에 대한 조회는 없어요. 그냥 주식 계속 오르고 있으니까 주식 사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그때 든 생각이 뭐 주식 모르겠고 그냥 이 택배가 이렇게 계속 막 물량이 많아지는 이 현상이 앞으로 코로나가 이제 더 이어지면 사람들이 집 밖에 안 나가고 집에 있을 건데 아 인터넷으로 물건 많이 시키겠다. 갈수록 계속 인터넷으로 물건을 많이 시키니까 오 그러면은 인터넷으로 물건을 팔아야겠네. 그럼 어떻게 하지? 그 찾아보다가 쇼핑몰을 하게 된 거예요. 쇼핑몰 이제 강의 같은 거 듣고 막 따라 한 거죠. 그렇게 이천이십 년에 쇼핑몰을 시작해서 지금 쇼핑몰은 오 년 차, 그리고 여전히 노가다는 계속 하고 있어서 십 년째 노가다꾼, 그리고 이제 강의까지 제가 하니까 강사고, 어쨌든 안정적으로 제가 천만 원 정도 벌었는데 이제 이천만 원이 눈에 보이더라고요. 강의까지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는 앞으로 직원도 뽑고 팀원들이 생길 텐데 그러면서 얼마나 더 성장할지가 기대가 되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주변에서 아직도 그냥 만나자고 하고 그냥 막 쓸데없는 얘기 하고 싶어가지고 그냥 왜 만나자고 하냐고 물어보면 목적이 없어요. 그냥 보재요. 그런 시간이 너무 이제 아까운 거예요.
만나서 그런 얘기 듣고 있잖아요. 그냥 뭐 그냥 요즘에 어떻게 사는지 뭐 그런 얘기 듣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사람이라도 그런 얘기를 하는 걸 듣고 있으면 진짜 막 어지럽더라고요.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지금. 그러니까 요게 지금 이런 제가 했던 말들이 재수없게 들리면은 정상이에요. 다들 그렇게 살고 있으니. 근데 제가 겪어보고 이 느낀 점은 그런 아우 재수없다는 그런 감정이 사실은 이제 내 마음속에서 알면서도 이게 외면한다는 그런 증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이런 감정을 내가 반대로 거슬러 올라서 정면으로 바라본다면은 드디어 이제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할 그런 준비가 됐다고 생각을 해요. 오늘은 제가 좀 두서없이 이렇게 말하더라도 양해를 해주셨으면 해요. 왜냐면 좀 진짜 너무 답답해서 그런 거예요. 저도. 왜냐면 다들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도 왜 진짜 그런 상황을, 그럼 힘든 상황을 벗어나려고 노력을 안 하고 힘드니까 쉬고, 그러니까 그게 너무 이해가 안 돼서 제가 예전에 이제 애기 태어나고 노가다를 못 가서 여기 서산의 공장 주야 이교대로 풀근무, 일요일까지 풀근무해서 한 사백에서 사백오십 정도 받았을 때도 시간이 너무 아까운 거예요. 열두 시간 동안 서서 같은 행위만 반복한다는 게, 이런 거 로봇이나 시키지 왜, 왜 사람을 시켜가지고, 아니 이거 아무나 할 수 있는 일, 그러니까 아무나 갖다 놓고 그냥 이거 그냥 여기 계속 열두 시간 동안 요거 넣고 빼고 이것만 해 하면은 할 수 있는 그 일을 내가 하고 있는 상황이 너무 시간이 아까워서 전 진짜 미칠 것 같았고 미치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거를 벗어나려고 쉬는 시간 그 십 분을 쪼개가지고 책을 읽고 쇼핑몰, 핸드폰으로 쇼핑몰을 했어요. 핸드폰으로 물건 캡처하고 올리고 막 그렇게 미친 듯이 제가 투잡, 쓰리잡 이렇게 했는데, 같이 일하는 그 동료들 있잖아요. 외국인들도 많거든요. 동료들은, 중국인들은 이해를 해요. 중국인들은 확실히 그게 마인드가 막 다들 쇼핑몰도 해봤고 중국에서 그냥 저처럼 열심히 사는 게 그렇게 열심히 살더라고요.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니에요. 맨날 드라마 보고 그런 얘기하고 막 그러는 게 진짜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래서 솔직히 가끔씩 이제 제가 눈치 없이 막 그런 말 할 때도 많았어요. 아니 그만두고 싶다면서 이렇게 살고 있으면 언제 그만두냐고. 그러면은 이제 분위기 이상해지면서 아니 일단 일해야지 그럼 어떡하냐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어떡하는 게 아니라 지금 그러면 나처럼 뭐 부업도 하고 뭐라도 더 그러면 해야지 막 이런 말 하면 아니 힘들어서 못하겠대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힘드니까 이 상황을 벗어나려고 말하는 건데, 몸이 힘드니까 그냥 몰라 대충 살래 그냥 쉴래 이렇게 하면 저는 이제 아 거짓말이구나, 안 힘들구나, 힘들면은 저렇게 못한다, 그냥 저는 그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 그 뒤로는 이제 말도 안 하고, 노가다에서도 마찬가지로 제가 도저히 못하겠는 거예요. 몸이 점점 망가지는 걸 느끼고 다치고 막 이러니까 아 진짜 내가 애기도 있고 한데 막 다치면 안 되고 하는데 이런 환경을 빨리 탈출해야겠다 막 그래서 오 년 동안 쇼핑몰 하면서 막 어떻게든 벗어나려고 노력을 한 건데, 다들 힘들다고 하면서도 술 먹고 뭐 누워서 핸드폰 보고 이러는 게 솔직히 진심으로 안 힘드니까 이렇게 계속 매일 출근하고 이렇게 몇십 년째 다들 그렇게 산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이상하다고 하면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사실은 최근에 그게 아니라는 걸 제가 배웠어요. 뭐냐면 좀 성공한 그런 사업가들이나 뭐 연예인이든 누구든 우리 기준에서 좀 성공한 사람들 있잖아요. 일반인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제가 느끼는 이런 감정, 이런 느낌, 이런 마인드가 이제 기본이래요. 그게 당연한 건데 우리는 그 당연한 거를 그렇게 안 살아봤으니까 이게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상한 게 아니라 이제서야 그 사람들이 가졌던 그 출발선에 이제 섰을 뿐인 거예요. 너무 놀랐어요. 이런, 이런 기분이 당연하다고? 그러면서 제가 얼마나 이때까지 인생을 낭비했는지 그것도 깨닫고, 사실은 이제는 이런 기분만 느끼는 게 아니라 어, 저도 원래는 힘들면 막 아 도저히 못하겠다 이러면서 게임도 하고 웹툰도 보고 막 많이 했어요, 저도. 그런데 진짜로 지금은 이제 일을 안 하면, 그러니까 솔직히 바빠요. 노가다 끝나고 쇼핑몰 관리해야지, 강의 준비해야지, 뭐 주말에도 시간 없어요. 강의, 토요일에 강의하고 일요일에 조금 쉴 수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여유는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을 해야 마음이 편해요. 일을 안 하면은 와, 할 일이 이렇게 너무 많은데 내가 이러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서 일을 안 하는 시간이 아깝게 느껴지고 빨리 일을 하고 싶어요. 그런데 직장인 분들은 그게 아마 공감이 안 되실 거예요. 왜냐면 일을 더 한다고 돈 더 주는 것도 아니고 일을 덜 해야 이득인 거니까. 근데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은 아마 아실 거예요. 내 일이니까 내가 더 해야지. 더 해서 더 많이 벌 수 있으면 당연히 더 해야지. 그래서 요즘에 이렇게 제가 좀 이상해진 이런 기분을 조금이라도 이게 뭐 공감이 안 되더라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어떻게 좀 살아가야 이게 잘 살 수 있을까? 그러니까 얼마나 신기해요. 제가 노가다 하는 그런 그냥 노가다꾼이에요. 노가다꾼. 근데 갑자기 쇼핑몰 하는 것까지는 사람들이 이해를 했어요. 그래, 네가 뭐 더, 더 벌려고 쇼핑몰 할 수 있지. 근데 최근에는 이제 강의까지 하겠다고 하니까, 아니, 네가 무슨 강의를 하냐 지금 뭐 그러면서 거기서부터 좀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강의도 돈이 좀 돼요. 노가다 월급보다 많이 벌어요. 그러니까 한 이천만 원, 이천만 원 가까이 되니까 사람들이 이제 이상하게 쳐다보는 거예요. 이제 일반인이 좀 아니, 아닌 거죠. 이상한 사람인 거죠. 그러면서 저도 점점 이제 멀어져요. 그게 서로 공감이 안 되고 이제 저는 다른, 다른 사람이 돼버렸어요. 예. 그게 액수만 보면 부럽잖아요. 나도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벌고 싶어 막 이러는데, 하면 할수록 그렇게 실제로 벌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대단한 사람들이라는 거를 제가 느끼고 존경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월 천만 원 유행하잖아요. 월 천만 원. 근데 월 천만 원 벌려고 해도 얼마나 노력을 해야 되는지, 엄청난 노력은 아니에요. 엄청난 노력은 아니고 그냥 남들보다 조금 더 노력하고 내가 쉬고 싶은 나를 조금 더 넘어서 나를 이겨내고 해야 뭐 월 오백을 넘기고 월 천만 원을 넘기고 이렇게 이제 되더라고요. 하니까 저도 오 년 동안 막 이것저것 했던 게 쌓여서 이제 이렇게 된 건데, 그러니까 되더라고요. 예, 되고 제가 이제 부트캠프 요거 제 수강생들, 일기 수강생들 어, 육십 대 대표님까지 계시는데 되더라고요. 제가 알려드렸던 방식대로 물건 올리니까 팔리고 요거를 반복하면 이제 돈이 벌리는 건데 뭐 반 이상이 포기했어요. 그래서 포기하신 분들은 뭐 어떻게 제가 억지로 할 수는 없는 거고, 따라오시는 분들은 물건 팔리니까 재밌잖아요. 그래서 하는 사람만 점점 더 잘 되고 더 잘 살게 되니까 더 늦기 전에 조금 한번 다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좀 그래도 내가 이제 관심이 생기고 그러신 분들은 제가 전자책으로 제 얘기 총 이렇게 한번 정리했던 전자책이 있거든요. 요거를 원래는 돈 받고 팔려고 했는데 제가 좀 부끄러워가지고 이거 이제 신청하시는 분들한테만 관심, 저한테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한테만 공짜로 이제 드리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런 전자책 한번 읽어보시고 싶은 분들은 댓글 고정에 링크 거기 들어가서 신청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전자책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영상 이제 끝까지 봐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저도 제가 이제 평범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평범한 사람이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또 제가 보여드리면서 증명을 할 테니까 저를 보고 가능성을 좀 믿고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막 저는 그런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노가다 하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쉽게 가볍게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뭐라도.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영상 찍을게요.